임영웅 국내에서 보기 어려워질 수도. 내년 활동 계획. 방송 프로그램에서 가수 임영웅의 향후 활동과 관련한 사주 내용이 공개돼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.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임영웅이 스페셜 엠씨로 깜짝 등장해 큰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. 이날 엠씨 신동엽은 임영웅 씨의 사주를 보면 아직 전성기가 오지 않았습니다. 이십오 년도에 날개를 달고 고공행진한다더라고 언급했습니다. 이어 그가 어머님들 오늘 임영웅 씨 얼굴 많이 봐주세요. 조금 더 있으면 당분간 못 보는 상황이 생긴다고 봐야겠어요. 이러한 대화를 듣던 임영웅은 돈도 돈이지만 이 얘기는 앞으로 내가 팬들에게 더 큰 사랑을 받게 된다는 얘기지 않냐라며 행복한 모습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 그러자 서장훈은 임영웅 씨처럼 입이 크고 눈두덩이가 넓은 관상은 수입이 끊이지 않는 관상이라더라 고 덧붙여 임영웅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. 해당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내년에 진짜 해외 진출하는 건가? 국내에서 많이 보고 싶어요. 사주조차 영웅이라는 이름과 너무 잘 어울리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. 선한 영향력의 임영웅. 그의 더욱더 화려한 비상을 기대해봅니다.